아침 준비가 다 된 줄 알았는데.
거의 됐어요. 불만 손보면 돼요.
아, 앞으로는 준비 다 된 다음에 우릴 부르렴.
네, 그럴게요.
엘라, 얼굴에 그게 뭐니?
뭐가요? 벽난로에서 재가 묻었네?
가서 좀 씻고 와라.
차에 재 떨어진 거 아니야?
영어로 제가 신다니까? 신다 아가씨.
더러워서 못 봐주겠네. 어우, 더러운 엘라. <laughs>
신데렐라. 그렇게 불러야겠다.
정말 기막힌 생각이네. 이건 누구 거지? 아직 안 온 사람이 있었나?
제 거예요.
그깟 아침 좀 차렸다고 우리랑 같이 먹으려 하다니 욕심이 너무 많구나. 넌 일을 다 끝내고 먹는 게 좋지 않겠니, 엘라? 아니, 이제부턴 신데렐라? 응? <laughs>